안녕. 아, 오늘 찍을 내용은, 음, 제가 많은 사람들을 상대하면서 뭐 그런 게 주변 사람들을 뭐 같이 복합적으로 해서 찍으려고 그러는데, 어, 절제 성공학, 성공학 책에서 저번에 영상의 이 부분에서도 한번 찍었는데요. 어, 운은 누구에게나 있다. 귀천을 떠나서 누구나, 어, 하늘, 그러니까 귀천을 불문하고 사람은 다 하늘로부터 운을 받아서 한다고 저번에, 어, 절제 성공학 내용에 이런 내용을 똑같이 찍었는데, 그런데 그 운을 좋게 하려면 먼저 마음가짐과 몸가짐을 제대로 하면 절대로 운이 나빠 고생할 일이 없다. 그런 내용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절제 성공하게 운은 누구나 다 갖고, 어, 태어났는데 그 운을, 음, 지키고 잘, 음, 끝까지 고생하지 않고 평생 잘 살려고 하면은 몸, 몸 마음가짐을, 그러니까 마음가짐과 처음엔 마음가짐이고 그 다음에 몸가짐을 얘기하는 건데, 제가 이제 이 말, 말에 정말 동감하는 게, 제가 주변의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은, 어, 그러니까 사람은 어떤 정말 위기의 상황이나 어떤 그 겨, 상황이 이제 있을 때 그 사람의 정말 안 좋은 상황이나 어떤 그럴 때 정말 그 사람의 본성이 드러나는 걸 정말 맞더라고요. 그러니까 몸마음가짐이 어떤 안 좋은 상황이든 좋은 상황이든 그 마음이 한결 같아야지 그 사람이 정말 신뢰가 있고 정말 대단하고 위대한 사람이잖아요. 근데 정말 잘 살고 못 사는 사람들의 특징을 가만히 보면은, 어, 제가 정말 잘 사는 사람들도 주변에 많이 있었고, 정말 못 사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도 정말, 그러니까 최상, 최고의 사람들을 다 여러, 그러니까 여러 이제 층을 다 섭렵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참 마-, 많이 만나봤는데, 그러니까 잘 사는 사람들의 특징, 못 사는 사람들의 특징이, 어, 잘 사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, 음, 물론 곳간에서 인심 난다는 피-, 표현은 있지만 그 사람이 돈이 많아서 돈이 많다고 다 그렇지는 않거든요. 그 돈을 옹졸하게 인색하게 쓰는 사람들도 있어요. 아니면 마음가짐, 사람의, 그러니까 사람을 존중하지 않고 자기가, 어, 잘났다고 의시되고 그런 사람들은 언젠가는 뭐 절제 성공하게 그런 내용들도 있지만, 언젠간 자기가 지금은 뭐 승승장구를 잘 하는데 몸 마음가짐을 올바르게 안 해서 나중에 추락형, 추락하는 사람들도 많잖아요. 근데 그렇지 않고, 어, 항상 잘 사는 사람들, 그 기준점으로 얘기한다면 그런 분들은 항상 몸 마음가짐이 좀 이렇게 되게, 음, 겸손하고, 음, 자기가 가진 게 많아도 뭐 이렇게 잘났다고 티도 안 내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근데 정말 못 사는 사람들은, 음, 조금 어떤 음, 상황에서 자기가 이득이 될 것 같으면 잘하고 좀 이득이 별로 안 될 것 같다 하면은 그 사람에 대해서 언제 그랬냐 약간 뭐라고 표현해나 뒤통수 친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확실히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서 그 사람의 인생이 그것뿐이 안 된다는 걸 저는 진짜 많이 보고 느꼈거든요. 그러니까 그게 마, 몸, 그러니까 마음가짐과 몸가짐이 제대로 응? 올바르지 않다는 거잖아요. 사람이 그러니까 힘들 때나 어려울 때나 그 사람을 상대할 때 항시 똑같은 마음을 대해야 되는데 자기가 조금 이인이 있거나 그 사람이 좀 괜찮거나 그럴 때는 응? 완전히 극과 극으로 이렇게 변한다는 거, 그런 사람들의 인생살이가 어, 크게 좋은 건 없고 또 어, 정신 상태는 뭔가 마음가짐과 몸가짐이 제대로 특히 마음 상태가 올바르지 않은 사람은 대박아 그만 긁어. 그런 사람은 앞으로 더 발전될 수 없는 건 당연히 눈에 보이는 거잖아요. 어떻게 그런 마음가짐을 갖고 어떻게 발전이 되겠습니까? 어? 어떤 사람이 봐도 느낌은 똑같거든요. 사람은 응? 이심전심이라고 다 통하게 돼 있거든요. 느낌은 똑같기 때문에. 맛있는 과일을 똑같이 느끼듯이 맛없는 과일은 맛이 없다고 똑같이 느끼듯이 그렇기 때문에 자기 인생이 더 발전적이고 정말 멋지게 잘 살려면 내 마음을 올바르게 정말 써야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다, 될 것 같다. 어, 정의감은 없을지언정 그래도 사람이 도덕관념? 도덕심? 올바른 삶을 살려고 노력을 한다면 어, 곧 그게 내 인생이 발전되는 거잖아요. 저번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사람이 재산이라고. 돈은 진짜 있다가도 없어지잖아요. 내가 어, 예를 들어 무지하거나 잘 몰라서 사기꾼한테 당할 수도 있고, 사기꾼이 별거입니까? 꼭 와서 사기를 쳐야지 사기가 아니잖아요. 간단하게 지인이 뭐 우연히 정말 친한 지인이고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뭐 돈이 급해갖고 어떻게 다 돈을 빌려줘서 못 받으면은 돈도 없어지는 거고, 뭐 간단하게 또 뭐, 응? 보증을 쓸 수도 있고, 하여튼 뭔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던 좋아하는 지인이 정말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자기가 뭐 돈을 빌려줬으면 그 사람이 망했어. 그럼 못 받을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 그런 식으로 해서 사기, 사기 아닌 사기가 돼서 돈을 못 받아 돈은 없어질 수도 있지만, 그러나 돈은 언젠가 또 음, 돌고 도는 거니까 내가 바른 마음가짐과 몸가짐을 갖고 있으면은 또 사람이 재산이라서 좋은 사람들이 항상 내 주변에 있고, 내가 올바르게 살면은 언젠가 나의 진심이 통해서, 또 진심이라는 게 저번에 뭐 양자역학의 모든 것은 파동으로 되어 있다. 그래서 나의 진정한 마음과 올바른 마음이 파동으로 다 우주에 퍼져나가서 그렇게 다시 부메랑처럼 온다는 그런 영, 영상을 찍었는데, 그래서 저는 음, 잠깐은 뭐 오해로 뭐 잘 나의 진심을 몰라줄 수도 있는 경우도 많잖아요. 억울하고 막 그런 경우들이 많잖아요. 음, 그렇지만 진심은 통하고 진실은 다 하늘이 알고 뭐 땅이 안다 그런 옛말도 있잖아요. 그게 옛날 진짜 속담이 하나도 그럴 때게 없더라고요. 정말. 그래서 하늘이 알고 땅이 알기 때문에 진심은 통하게 돼 있고 언젠가는 모든 게 다 어, 내가 올바른 마음을 갖고 올바른 행동을 하고 올바른 생각을 하고 살면은 그게 다 전화위복으로 잘 될 거라고 저는 믿고요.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으로 어, 우리가 갖고 태어난 운을 잘 활용해서 올바른 마음, 올바른 몸가짐을 해서 음, 잘 행복하게 우리 같이 음, 잘 살고 행복하게 같이 공유하고 힐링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